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레이싱을 하면서 아웃 인 아웃이라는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단 걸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모든 코너에서 아웃 인 아웃이 빠른 건 아닌데요. 아웃 인 아웃이 왜 느린지, 그런 상황은 언제 나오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지요. 레이싱을 하다 보면 드래그 레이싱이 아닌 이상 코너에 마주하게 됩니다. 이 코너를 빠르게 돌 수 있어야 lap time이 줄어들고 순위가 올라가면서 레이스에서 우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코너를 빨리 돌기 위해 아웃 인 아웃이라는 라인을 그리면서 코너를 공략하게 됩니다. 아웃 인 아웃은 코너를 가장 빠르게 돌 수 있는 방법인데요. 왜 아웃 인 아웃이 가장 빠른 방법일까요? 코너를 in in in으로 돌면 차량이 이동한 거리는 가장 짧지만 감속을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코너링 스피드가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아웃 아웃 아웃으로 돌면 코너링 스피드는 빠를 수 있어도 이동한 거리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라인의 장점만 합쳐 이동한 거리는 짧으면서 코너링 스피드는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아웃 인 아웃이라는 라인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그럼 모든 코너를 아웃 인 아웃으로 돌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웃 인 아웃은 한 개의 코너를 지나갈 때 가장 빠른 라인일 뿐 코너가 두 개 이상 연속되어 있는 경우 상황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상황입니다. 에메랄드 서킷의 이런 코너라든지 물레해 아치 서킷의 이런 코너들처럼 코너 두 개가 붙어있는 경우에도 아웃 인 아웃이 가장 빠른 라인일까요? 빠른지 느린지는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코너에 진입하기 전 아웃에 위치하여 감속을 합니다. 충분한 감속이 되었다면 steering을 돌려 in으로 들어가는데 in으로 진입 후 다시 아웃으로 빠져나가게 된다면 다음 코너를 아웃 인 아웃으로 돌기에는 직선 구간이 매우 짧아 어쩔 수 없이 in에서 코너에 진입하게 됩니다. in에서 진입하여 in을 지나 아웃으로 탈출하는 in in out 라인으로 코너를 공략하게 되죠. 다음은 반대의 경우입니다. 똑같이 아웃에서 진입하여 in으로 들어가되 아웃으로 탈출하지 않고 인코스를 유지해줍니다. 그러면 다음 코너를 돌려고 할 때 아웃의 위치에서 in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고 아웃으로 탈출하여 아웃 인 아웃의 라인을 그리며 코너를 탈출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상황에서 어떤 라인이 더 빠르게 코너를 돌 수 있을까요? 당장 이 두 개의 코너만 놓고 보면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전체 랩 타임에서 본다면 두 번째 라인이 더 빠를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비밀은 마지막 코너 탈출 시 상황에 달려 있습니다. 레이싱 드라이버 겸 퍼포먼스 코치인 로스 벤틀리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레이스는 코너가 아니라 직선에서 이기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코너와 직선이 이어지는 구간을 빠르게 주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라도 코너에서 먼저 나와 가속하는 드라이버가 직선 구간 끝에 도달한다는 뜻이며 결승점을 가장 먼저 통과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직선 구간이 나오기 직전에 코너를 잘 돌아야 빠르게 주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개념을 제가 보여드린 두 상황에 대입해보면 첫 번째 상황에서는 첫 번째 코너는 최적의 라인으로 빠르게 코너를 공략했지만 이후 두 번째 코너에서 인, 인아웃의 라인으로 인해 감속이 심하여 코너 진입이 늦어졌으며 코너 탈출 시 가속을 많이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로 인해 코너 탈출 후 나오는 직선 구간을 빠르게 주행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상황은 첫 번째 코너 진입은 똑같으나 첫 번째 코너 탈출 시 가속하지 않고 인코스를 유지하여 당장의 속도는 느릴 수 있으나 이후 나오는 두 번째 코너를 아웃의 위치에서 최적화된 라인을 그리며 주행할 수 있기 때문에 코너 탈출 시 가속할 수 있는 구간이 많아져 코너 탈출 후 직선 구간을 빠르게 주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에 다음 코너 혹은 결승점에 먼저 도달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식으로 코너가 연속으로 이어져 있는 코너들은 마지막 코너를 탈출하고 난 이후 상황을 고려하여 그 전에 미리 알맞는 라인을 구상하고 주행해야 합니다. 코너가 연속으로 이어져 있다면 각 코너마다 아웃 인 아웃의 라인을 그리며 주행할 수 없기 때문에 아웃 in middle 같은 라인을 그리며 코너링 스피드를 높여주고 직선 구간이 이어져 있는 마지막 코너의 전 코너에서 다소 손해를 보더라도 마지막 코너의 코너 탈출 가속을 위해 최대한 아웃으로 붙을 수 있는 라인을 만드신 이후 마지막 코너에서 가속력을 최대로 높여 직선 구간을 빠르게 주행할 수 있는 라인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코너를 빠르게 돈다면 그 코너에서는 빠를 수 있지만 추후 나오는 코너들에서 리스크가 생기며 마지막 코너를 탈출하게 된다면 분명 당신은 다른 차량의 뒷모습을 보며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레이싱에서 코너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코너를 완벽한 라인으로 빠르게 탈출해야 하지만 코너 상황 혹은 차량의 상태에 맞게 코너의 중요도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하며 중요한 코너를 위해 희생해야 할 코너를 파악하여 라인을 수정하며 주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코너의 중요도를 알아보고 각 코너에 맞는 라인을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항상 아웃 인 아웃만이 빠른 주행 라인은 아니며 직선 구간을 빠르게 주행할 수 있는 라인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ance, dance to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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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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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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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dead, dead.